혹시 혈압약을 먹었는지 헷갈려서 두 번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? 응급실에서 근무하다 보면 이런 상황 정말 자주 만납니다. 엄마가 오늘 약을 두 번 드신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그 순간 보호자들의 표정이 굳어집니다. 특히 고혈압약은 매일 먹는 약이라 이런 실수가 더 잦죠. 핵심은 약의 종류에 따라 위험도가 달라진다는 겁니다. 암로디핀 같은 칼슘 채널 차단제는 반감기가 길고 용량 범위가 넓어서 한 알 더 먹어도 대부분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뇨제나 베타 차단제처럼 몸에서 빠르게 작용하거나 심장에 직접 영향을 주는 약은 위험합니다. 두 번 복용 시 탈수, 심한 저혈압, 심박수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어지럼증, 식은땀, 갑작스러운 기력 저하, 맥박 느려짐, 손발 저림이나 차가워짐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체 없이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고령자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도 약물 농도가 더 빨리 높아질 수 있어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예방이 곧 최고의 치료입니다. 약봉투에 날짜를 표시하거나 요일별 약통을 사용하세요. 복용 직후 달력에 표시하거나 복약 알림 앱을 설정하는 것도 좋습니다. 또한 가족과 복용 여부를 공유하면 혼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유용하셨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